그런데 운전의 재미까지 갖춰간다 라고 하시면 이 차는 굉장히 큰 만족을 줄 겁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원 사장입니다. 아, 여러분들 여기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촬영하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바로 예, 긴장하시라고 바로 퀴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피디님 퀴즈. <laughs> 이거 못 맞출 것 같은데요. 자, 통일신라입니다. 우리 이제 <laughs> 아까 전번에 이어서 예, 전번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고려를 공부하지 않았습니까?
아,
바로 또 건너서 통일신라입니다. 그 다음에 또 삼국시대로 가겠죠. 자, 통일신라. 아, 이분을 맞춰주세요라는 건데, 음, 신라 말기에 학자이자 문장가이다. 네이버에 나옵니다. 일찍이 당나라에 건너가, 당나라로 가면 중국이죠. 학문을 익히고 벼슬길에 올랐으나 난을 일으킨 황소를 꾸짖는 글을 지어 이름을 떨쳤다고 합니다. 신라에 돌아온 뒤에는 진성여왕에게 열 개의 항의 시문책을 담은 개혁안을 올렸으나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이후 그는 벼슬을 버리고 고향에 돌아가 학문을 연구하면서 개원필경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자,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laughs> 맞춰주세요.
아, 이거 포기.
<laughs> 아, 전번 건 너무 쉬워가지고 요거 여러분들 맞추시는 분께 치킨 상품권 드리겠습니다.
와.
빨리 이 영상 보자마자 저희 이메일로 여러분들 피디하게 하십니다.
아.
세 글자죠. 뭐 우리나라 이름 다 세 글자니까 <laughs> 연개소문 이런 거 아니니까 다 세 개입니다. 세 글자시고요. 아, 자, 오늘 또 이거 그 이벤트 말고도, 아, 퀴즈 말고도 또 저희 구독자를 맞춰라 퀴즈 하고 있습니다. 또 퀴즈 요거 혹시 남시기만 하지 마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혹시 못 맞추시는 분들 있으면 또 이렇게 누적누적 누적되고 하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는 다섯 개, 이렇게 다, 예, 예, 별이 다섯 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미 한번 스포가 나왔으니까, 그지?
네.
요 정도는 줘도 되잖아, 그지? 피디님. 자, 그럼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인피니티사의 큐 오십 차량인데요. 큐 오십 하이브리드 에센스 차량이에요. 이천십오 년형인데 이천십육 년 최초 출고는 이천십육 년 삼월 구일날 했네요. 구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자, 색깔은 화이트 컬러 색상 차량이고요. 어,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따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I'll never tell. Yeah, I like you, that's for sure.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 a month or more. Every show I go before, need to hear that voice, 'cause right now feels like it's been too long. I
코로나 그때 전에서 일산 킨텍스에서 모터쇼가 열렸습니다. 그때 어, 인피니티사에서 큐 오십하고 큐 칠십 요 차량을 이제 이렇게 내놓은 기억이 나는데, 그때 당시에 레이싱걸이 굉장히 이뻤던 기억이 나요. 인피니티가 오, 오? <laughs> 이런 레이싱. 그리고 그때 당시에 어, 기아 자동차 레이싱걸도 굉장히 이뻤고요.
음.
그거 최고 이뻤던 데가 렉서스였습니다. 아, 거기 진짜 약간 그 있잖아요. 아, 이게 진짜 사진인지 뭐 그때 당시에 그 사실 유출, 그 레이싱걸이었, 레이싱걸도 아니야. 이게 여신 같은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레, 그 모터쇼 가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원반 같은 항상 메인 스테이지가 있어요. 거기에 이, 어, 렉서스 엘씨 오백 차량이 있었고, 거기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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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돌아가면서 이런 게 있잖아요. 이렇게 싹 이렇게 도는, 와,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레이싱걸이요. 차가 아니라 레이싱걸. 여신이 묘, 아, 진짜 하, 최고였습니다. 아, 근데 제가 또 이 차가 기억나는 게 뭐냐면, 요게 이제 노보스 인더스트리의 노사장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제 맨날 모트라인에서 리뷰를 많이 하시던 분이죠. 그분이 이 차량을 엄청 어, 칭찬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큐오십 이제 디젤하고 하이브리드 있는데, 사실 하이브리드가 있는지도 없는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사실 닛산이 이제 하이브리드 이런 기술력이나 이런 게 렉서스, 도요타보다는 좀 떨어지죠. 근데 이 차량을 보고 아, 이거 너무 잘 만들었다, 아, 너무 주행 성능이 좋다라는 평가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큐오십 디젤은 너무 시끄럽고 좀 그런 부분이 있지만 큐오십 하이브리드, 어, 이 차량은 좀 알려지지 않은, 저희가 항상 이 저평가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끌어올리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자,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자, 헤드라이트하고 이제 그리, 그릴하고 이런 건 똑같지만 이 프론트 범퍼가 하이브리드는 다릅니다. 조금 더 스포티하고 공격적으로 생겼는데요. 어, 약간 이제 주걱이 더, 턱이 더 나온 거죠. 옆에 <laughs> 측면을 보시면 여기 하이브리드라고 딱 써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이제 옛날에는 하이브리드 차가 많이 없어서 좀 그런 부분인데 지금은 진짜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정말 많이 생기고 하이브리드가 이제는 이제 친숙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전기차가 조금은 지금은 인프라가 좀 충원이 안 돼서 그렇지만 점점 점점 저희 생활 속으로 깊숙이 빠져들어가는데, 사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정말 타보시는 분들이 만족도가 높아요. 연비 한번 띄워주세요. 예, 이 정도 나오고요. 아, 이쪽에 차량 이렇게 띄워주시면 아주 어, 만족도가 높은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타이어는 덤 롬 거 타이어가 껴져 있고요. 휠도 이쁘죠. 원래 기본 인피니티 큐오십 휠보다 이쁩니다. 자, 우리나라 하이브리드 어, 저 휠보다 훨씬 더 이쁘고요. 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많이 남아 있어요. 자, 뒤에도 역시 똑같은 덤론 타이어가 껴져 있는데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기만 살짝 휠이 살짝 요거 좀 긁혀 있네요. 이쪽에 옆에 사이드 쪽에는 피피에프 이제 생활보호 패키지 이제 시공이 딱 들어가 있고요. 어, 여기만 들어가 있네요. 저쪽은 안 들어가 있네요. 네. 자, 후면부를 같이 볼게요. 후면부는 이렇게 어 이제 일반 큐오십와는 좀 다른 이제 뒤에 머플, 이제 디퓨저가 이렇게 카본 스타일로 딱 되어 있고요. 뒤에 인피니티 큐오십 여기 S로 딱 되어 있죠. S. 그러니까 원래 큐오십은 디젤이고 요거는 S는 하이브리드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뒤쪽에 트렁크 공간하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짜자잔, 예, 파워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어, 큐오십에서 아, 이런 옵션이 있어도 되나 라고 싶을 정도로 참 이런, 이런데 왜 이렇게 잘 만들었지? 쓸데없이. <laughs> 뒤에 뭐가 있다고? 아, 잘 만들었어요. 아, 이게 탄탄하게 이게 쇼법쇼법 아주 막 되어 있고, 자, 이쪽에 보시면은 뭐 뒤쪽에 이렇게 공간하고, 공간이 좀 배터리 팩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아무래도 조금은 작죠. 이런 부분이 좀 있고, 어, 안쪽에 이렇게 저 스페어 타이어는 없고, 이제 공구 요거 다 이게 배터리 할 수 있는 그런 거 장비들이 딱 밑에 쪽에 포진이 되어 있네요. 어, 트렁크 공간은 다소 조금 아쉽다, 이런 걸 조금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측면 쪽에서도 봤을 때, 어, 휠 이쪽은 거의, 어, 요 살짝만 있을 뿐이지 이 정도면 양호한 것 같습니다. 이쪽 반대쪽도 이렇게, 아, 봤을 때 전체적으로 휠하고 외관 상태 컨디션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안에 실내를 드디어 보도록 할게요. 어, 조금 다소 좀 아쉽습니다. 우리 피디님도 들어와 보시면 알겠지만, 응, 피디님. 아, 피디님하고 저의 역사 공부를 좀 많이 해야겠어요. 그죠? 우리, 우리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laughs> 미래가 없다. 부르르르. 자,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컵홀더 딱 되어 있고요. 아, 좀 다소 아쉽죠, 피디님, 그죠? 뒷좌석은 조금 legroom이나 이런 부분 좀 아쉽지만, 하지만 이 차는 이런 어떤 편의성 이런 거랑은 전혀 별개입니다. 앞쪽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사실 이 차의 경쟁 상대는 여러분들 삼 시리즈 비엠더블유. 음, 비엠더블유인데 이게 이제 시동을 딱 걸게 되면 하이브리드죠. 하이브리드가 이렇게 딱 굉장히 뭐 큐오공하고는 좀 다른 아주 정숙하고 이런 부분을 좀 나오게 되어 있고요. 닛산의 프리미엄 모델이고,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들도 타보시면 알겠지만, 어, 정말 퍼포먼스 이런 위주로 어떤 운전에 대한 즐거움, 드라이빙에 대한 즐거움을 굉장히 많이 주는 차량이에요. 딱 보시면 paddle shift도 딱 아주 공격적으로 딱 이렇게 되어 있죠. Paddle shift. 그리고 뭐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이라던가 반대쪽에 뭐 파워 트렁크 버튼, 뭐 계기판 밝기 버튼, 뭐 이제 telescope 이런 거 딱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도 세트 딱 들어가 있죠. 그다음에 이쪽에 안쪽에 인포테인먼트, 인포테인먼트도 다 터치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뭐 이쪽은 뭐 내비게이션이라던가 뭐 이렇게 메뉴 버튼, 인포테인먼트 이렇게 다 되어 있죠. 터치감은 사실 그 앞전차 뭐였죠? 알티마, 알티마, 알티마였나? 뭐 그게 조금 더 좋았던 것 같긴 하네요. 자, 또 송풍구 할 수 있는 오, 이런 거, 이런 어떤 공조기 시스템하고 오디오, 메뉴, 뭐 클러스터 할 수 있는 거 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라디오하고 미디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열선 버튼은 이쪽에 딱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근데 이게 좀 이해가 좀 게 왜 이거하고 이렇게 두 개로 나눠놨을까? 이게 사실 저도 사실 의문이거든요. 이게 디자인했던 사람이 왜 이거 멀티미디어하고 이거를 두 개를 따로 나눠놨는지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건 뭐 이걸 만든 사람만 알겠죠.
이렇게. 저는 이렇게 여기보다 이쪽에 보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들면서요. 네, 이렇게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쪽에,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큐오십 디젤보다 하이브리드 이게 훨씬 비쌉니다. 차가 신차가가 엄청 비싸요 이게. 그러니까 안 팔리지. 하지만 중고차에서는 저도 사실 이 큐오십 하이브리드 되게 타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큐오십 하이브리드 되게 타보고 싶었습니다. 주행성능이 그렇게 좋다고 그래서.
음.
어 그리고 제 엔진 되게 정숙하고, 이쪽 보시면 이런 소재나 이런 것도 어, 굉장히 좀 마감재나 이런 것도 되게 싼티나 보이지 않게 고급 소재로 많이 해줬고요. 이쪽에 메인키하고 스페어키 둘 다 딱 들어가 있고, 이쪽에 드라이브 모드 할 수 있는 것도 잘 되어 있죠. 스포츠, 스탠다드, 에코, 눈길 이렇게 예, 네, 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음.
자, 큐오십 뭐 좀 디젤 물론 나쁜 건 아닙니다. 디젤 나쁜 건 아닌데, 아, 그건 너무 시끄럽고 좀, 좀 그런 거랑 나랑 안 맞는다. 나 막 에이식스 막, 막 디젤 막, 아, 벤츠 디젤 아 너무 싫어. 아 재규어 막, 아 치가 떨려 막 이러신 분들에게는 사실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 요 인피니티 큐오십은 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운전의 재미까지 갖춰간다 라고 하시면 이 차는 굉장히 큰 여러분들에게 만족을 줄 겁니다.
음.
단 만족 못 주는 거는 이제 뭐 일본 차면서 가격이 좀 다소 높다는 거.
음.
하지만 이, 이, 이런 차량들은 이렇게 크게 고장도 안 나고 차 자체가 워낙에 탄탄하게 잘 만들었기 기본기가 좋기 때문에 아주 여러분들 만족도가 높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에 궁금한 점 있으시다고요? 저희 대표 전화 연락 주시고요. 저희가 항상 여러분들의 힘, 여러분들의 어떤 관심과 사랑, 좋아요, 구독, 요게 다 표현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걸 많이 해주셔요. 저희가 또 열심히 으쌰으쌰해서 치킨도 나눠드리고 피자도 나눠드리고 아이스크림도 나눠드리고 문화 재판 막 팡팡팡팡 쏴드릴 테니까, 혹시 이 차 난 너무 조금 별로예요. 저는 좀 일본 차 너무 이렇게 No Japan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 쪽에 안녕마이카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뿐만 아니라 전기차도 굉장히 다수 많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Yeah, I like you, that's for sure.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감사합니다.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 a month or more. Every show I go before. Need you.